세차 입문자를 위한 세차용품 필수템 추천. 소낙스 고속코팅 물왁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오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자동차 외부에 사용하기 딱 좋은 분사형 코팅제예요. 세차 후 간편하게 뿌리고 닦아주면 놀라운 광택 효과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이 제품은 작업성이 우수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카나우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도장면이 매끄럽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라 자주 쓰기에도 부담 없죠. 소낙스 고속코팅 물왁스 정말 추천드려요. 차 관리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바로 소낙스 익스트림 유리관리 세트예요. 이 제품은 자동차 유리 세정제로 특히 외부와 실내 모두에 사용할 수 있어요. 분무기 형태로 사용하기 편리하고 얼룩 제거에 효과적이라는 평이 많답니다. 특히 동봉된 유리 전용 타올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크고 부드러워서 물기 제거가 잘 되더라고요. 또한 사용하는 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만 얼룩이 심한 경우에는 여러 번 시도해야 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길. 소낙스는 자동차 관리 용품으로 유명한 브랜드라 믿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세차 후에도 자주 사용해주면 유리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벽한 시야 확보를 위해 꼭 추천드려요. 풀라로스 무선 자동차 광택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흠집 제거와 광택 복원, 유리 유막 제거까지 가능한 다재다능한 차량 관리 도구랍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된 이 모델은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배터리와 어댑터의 품질도 믿을 수 있어요. 특히 듀얼 액션 방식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. 작업할 때 힘주기 조절이 가능하니 원하는 강도로 편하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. 패드 교체도 간편하고 구성품이 풍부해 정말 알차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차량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세차 후 반짝이는 차를 바라보는 기분이 정말 좋거든요.